당장에 빗 맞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빈스윙을 이러한 바람 소리를 엄청 크게 낸 다음에 공을 쳐보셔야 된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이민영골프아카데미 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드라이버 장타를 칠 수 있는 장타 특집으로 또 구성을 해봤는데, 드라이버 장타를 위한 또 하나의 리소스로 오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하는 건 바로 이러한 동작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멀리 치려고 할 때 항상 고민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속도는 내가 빠르게 내서 빈스윙을 할 수 있지만 실제 그 속도로 정확하게 맞추기가 너무 어렵다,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빈스윙 해보세요 그러면 다들 바람 소리가 이런 형태까지의 바람 소리를 충분히 많이들 내시죠. 그래서 상당히 빠르게 이러한 형태로 바람 소리 나게 휘둘러서 저도 그렇게 빈스윙 시킨 다음에 자, 그대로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근데 그렇게 쳐보라고 할 때는 자, 보시면 공이 이렇게 뭐 엉뚱한 방향으로 나가더라도 있는 힘껏 이 악물고 쳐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당장에 빗 맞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빈스윙을 이러한 바람 소리를 엄청 크게 낸 다음에 공을 쳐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바람 소리를 냈으면 최대한 그 속도를 내가 감속하는 패턴이 나타나지 않게 이렇게 쳐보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재밌는 현상이 하나 있는데, 이렇게 이 악물고 있는 힘껏 쳐보면 실제로 슬라이스가 잘 안 나요. 보통의 그 코치들이나 혹은 뭐 미국에서의 그 PGA 선수들 자세히 보시면 오비가 나더라도 왼쪽으로 나지 슬라이스 나서 오른쪽으로 오비 나는 걸 이제 잘 보기가 어렵거든요. 그건 결과적으로 우리가 과감하게 휘두를수록 슬라이스에 대한 부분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바람 소리를 엄청 크게 내면서 휘둘러 봤는데, 이러한 형태로 여러분들도 바람 소리를 크게 내보라는 거죠. 네, 이런 형태로. 그래서 최대한 이 느낌에 가깝게 한번 쳐볼게요.
네, 이렇게 쳤더니 거의 지금 볼 스피드가 한 67 정도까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형태로 막 휘둘르면 저도 지금 한 3개 정도밖에 안 쳤는데 숨이 굉장히 많이 차요. 그래서 이 골프가 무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습하시면 호흡이 좀 많이 가쁘게 뛰는 부분들을 좀 느낄 수 있는데, 그러면 조금 더 인터벌을 두면서 쉬엄쉬엄 치시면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다시 체력적으로 좀 더 준비되면 이런 형태로 과감하게 이렇게 치다 보면 효과적으로 빠른 스피드를 유지해서 이렇게 장타를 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 250 한 5m 정도 날아갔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내가 드라이버를 정말 멀리 치고 싶다 그럴 땐 가끔은 그냥 뭐 땅에 패대기 쳐지고 뭐 탑핑 나고 뽕샷이 나는 한이 있다고 하더라도 저처럼 바람소리 나게 휘둘르다가 한 번씩 이렇게 있는 힘껏 쳐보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과감하게 이렇게 쳤더니 볼 스피드가 한 67이 좀 넘어갔고요. 비거리는 지금 260 한 5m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뭐 이 방이 비거리 자체가 타이트한데도 불구하고 260m 이상 나온 게 실제로 이 정도면 충분히 필드에서도 300야드를 칠 때 그 제 스윙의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바람 소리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되, 이게 바람 소리를 낼 때 뭐 여기서 내냐 여기서 내냐 여기서 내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바람 소리를 뭐 임팩 구간에서 내야 돼요, 뭐 뒤에서 내야 돼요, 뭐 바람 소리가 뭐 임팩트 후에 앞에서 나야 돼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좀 많이 들었는데, 그런 거는 사실 제가 볼 때는 의미 없거든요. 그냥 바람 소리만 전반적으로 크게 나면 돼요. 예, 뭐 바람 소리가 여기서 나고 여기서 나고 여기서 나는 게 어딨어요. 예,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그냥 여러분들이 봤을 때 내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크게 이렇게 휘둘러서 바람 소리가 나면 돼요. 그냥 어느 구간에서든 바람 소리의 볼륨이 중요한 거지 바람 소리가 나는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바람 소리의 볼륨을 자꾸 올리면 올릴수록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드라이버 비거리가 같이 올라가게 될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드라이버 바람 소리를 늘리는 걸로 드라이버 장타를 칠 수 있게 장타자의 반열에 올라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마지막 제가 한 번 더 있는 힘껏 드라이버 장타를 낼 수 있게 한 번 더 휘둘러 보도록 할게요.
네. 보이시죠? 지금 한 67.3 정도 나와서 또 250m 정도 나왔는데, 저도 굉장히 체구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거리가 많이 나는 이유는 드라이버를 칠 때는 항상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쳐요. 이 악물고 쳐야 된다. 예, 이 드라이버가 헤드가 깨지든 공이 반토막이 나서 쪼개지든 이러한 형태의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과감하게 휘두르려고 노력을 하는데, 실제로 그래서 그런지 저는 드라이버 오비가 그렇게 많이 안 나는 편인데, 항상 늘 얘기하는 건 어차피 성인 남자 기준으로만 봐도 드라이버 거리가 한 180m가 넘어간다 라고 하거나, 혹은 여성분도 비거리가 레이디티에서 치는데 한 160m가 넘어간다라고 하면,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160, 180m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내가 약간만 실수해도 그냥 옆에 페어웨이를 벗어나서 오비가 나거나 해저드에 빠지는 그런 문제들을 그냥 수반되는 거라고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타 치는 사람은 오비날 각오하고 그냥 치셔야 돼요. 제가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는 힘껏 과감하게 휘두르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훨씬 드라이버는 장타 치면서도 방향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의 장타 비결에 있어서 바람 소리의 그 위치가 아니라 바람 소리의 볼륨이 중요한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바람 소리가 볼륨업 되게끔 빈스윙을 많이 해보시고, 근데 이렇게 휘두르면 아마 한 20개에서 30개밖에 풀스윙 못 하실 거예요. 연습하는 공을 치는 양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30개를 치든 20개를 치든 10개를 치든 그 중에 한 번만 얻어 걸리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한 번으로 인해서 2개 되고 5개 되고 10개 되고 할 테니까, 그렇게 해서 한번 과감하게 해보도록 하세요. 감사합니다.